안녕하세요. 지혜부동산 서지혜입니다. 오늘은 래미안 라그란데 이제 1월 10일부터 입주 가능한 아파트인데요. 라그란데 지금 전월세 시세 문의가 지금 제일 전화 많이 받고 있는 부분이라 또 궁금해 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실거래가나 혹은 지금 매물 분포가 어느 정도에 되어 있는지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어떻게 보면 74C 타입이라는 타입 중에 원룸도 있기 때문에 원룸부터 대형 평수까지 있는 정말 다양한 평형대가 있는 아파트인데요. 일단 사이즈별로 한번 가보면 52 타입이 제일 작아요. 52 타입은 투룸이거든요. 그래서 신혼부부라든지 혹은 이제 대학교 지금 뭐 경희대나 시립대나 외대가 가까이 있기 때문에 혼자 사는 경우도 있지만 뭐 형제나 남매나 뭐 자매가 같이 사는 경우도 꽤 있거든요. 그런 경우에 좀 투룸을 많이 보시는 것 같아요. 지금 매물 분포는 한 4억 초반 정도에 있습니다. 그 다음 이제 3룸인데 55 타입부터 3룸이 시작합니다. 그래서 55 타입 같은 경우 지금 제가 계약해드린 게 뭐 4억 후반 정도 계약이 좋은 동호수로 해드렸고, 지금 매물은 보통 뭐 4억대는 잘 없고요. 보통 이제 5억 정도 이야기 하시는데 조금 조정돼서 이제 계약이 되는 그런 경우가 있었습니다. 55 타입이 좀 세대수가 작은 편이에요. 55랑 59 타입을 같이 보시는 경우가 많은데요. 또 좀 보면 55 타입하고 또 59 타입이 반대로 금액이 좀 거의 붙은 느낌이랄까? 좀 그런 게 있어서 약간 25평 정도 보시는 분들은 55랑 59 같이 한번 체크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59 타입도 저희가 4억 후반에서 또 5억 초반 정도로 계약을 해드렸고, 지금 매물 분포는 보통 5억에서 뭐 5억 중반 정도에 많이 있는 편이에요. 그 다음은 74 타입이 있는데 74는 이제 74A, 74B, 74C 타입 이렇게 있고요. 74C 타입 같은 경우도 지금 딱 30평 정도 돼서 9평까지는 좀 부담이 되고 59 타입 같은 거보다는 좀 더 큰 거를 원하시는 한 중간 정도의 그 느낌 찾으시는 분들이 계약하시고 계시고요. 요즘에는 또 저도 청량리에 있긴 하지만 청량리는 또 20평대 아파트가 없어요. 없고 보통 30평대가 많거든요. 그리고 신축 첫 입주다 보니까 또 청량리나 혹은 이제 답십리 쪽 문의 주셨던 분들이 요 근래에 래미안 라그란데 계약을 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74 타입 보통 한 5억 후반에서 한 6억 초반 정도로 지금 계약이 되고 있다 말씀드리고요. 근데 74 타입 같은 경우에는 74C 타입이 좀 독특한 구조로 되어 있거든요. 74C 타입 같은 경우에는 투룸과 원룸이 분리되어 있는 분리형 구조예요. 요즘 좀 많이 본 구조는 아닌데 또 이런 게 틈새가 되더라고요. 원룸이 보통 약 5.7평 정도 나오는 작은 사이즈긴 한데 지금 저희가 계약을 한 1000에 95 정도, 그리고 전세 한 2억 정도에 계약을 해드렸습니다. 근데 74 C타입 또 투룸도 한 4억 정도 계약된 거 말씀드렸고, 지금 월세는 지금 저희가 계약해드린 거 중에 뭐 5천에 180에서 보증금 비율 좀 조정해서 그 정도의 계약들이 되고 있다 말씀드리는데, 74 C타입 같은 경우에는 조금 체크할 게 제가 중개를 해보니까 많더라고요. 뭐 관리비가 각각 이제 정산이 되는가, 그리고 전입신고를 할 때 주소가 어떻게 들어가는가, 대출을 만약에 이제 임차를 투룸도 임차고 원룸도 임차일 경우에 대출이 가능하고 안 가능한 뭐 이런 부분, 또 이제 임대인분이 만약에 투룸에 거주하실 때 뭐 여러 가지 그 상황에 따라서 좀 바뀌는 것들이 많기 때문에 계약하실 때 그런 부분들은 잘 체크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84 타입 같은 경우 좀 계약이 좀 빨리빨리 되고 있지는 않아요. 작은 평수에 대해서는 조금 무거운 느낌은 있는데, 근데 사실 이제 시작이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1월 10일부터는 집을 보여드릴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집을 보시면서 좀 선택하시려는 좀 수요들이 있으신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집 혹시 좀 래미안 라그란데 임대에 관심이 있다 하시는 분들은 연락 주시면 1월 10일 이후로는 집 보실 수 있고, 지금 확인한 바에 따르면 주말에 이제 볼 수 있을까, 이제 이게 조금 미정이었는데 입주지원센터에서 주말에도 집 볼 수 있다고 하니까요. 연락 주시면 집도 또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이제 99 타입 같은 경우가 아직 저는 대형 평수 계약은 아직 해드린 적이 없는데, 대형 평수 문의가 있었어요. 있었는데 이제 그분들은 또 다른 지역 같이 보셔가지고 결국 다른 지역을 하시게 되셨지만 99 타입이나 114 타입 같은 대형 평수의 문의도 있다. 지금 매물들은 지금 전세 분포가 한 8억대에 나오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110, 그리고 114 타입은 현재 한 10억에서 한 11억 정도 선에 매물들이 나와 있습니다. 좀 높게 나와 있는 집들도 있지만 이제 그런 것들은 순차적으로 거래가 되다 보면 금액들이 조금 이제 올라가지 않을까, 이제 이런 생각도 하고 있어요. 래미안 라그란데 이제 소유자분들도 중개 의뢰 많이 주셔서 지금 계속 계약해드리고 있고, 또 매물 접수 계속 받고 있으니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고, 또 라그란데 중개나 계약에 대한 거 아니더라도 궁금하신 점 있으실 수 있거든요. 뭐 예를 들면 이게 중도금 대출과 잔금 대출을 좀 분리해서 보셔야 되는데, 이 중도금 대출을 잔금날 이제 다 상환하고 잔금 대출을 일으킨다거나 뭐 여러 가지 그런 상황들에 대해서 궁금해하시는 경우 많더라고요. 그런 것들도 연락 주시면 또 친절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